수학을 가르쳐달라. 도가 1, 레가 2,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요 원주율이 악보네. 너무 멋있어요, 파이소. 폴라. 이걸 다 더하라고요? 계산이 중요한 게 아니야. 시간줄 달랑 외워서 풀어버리면은 절대 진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. 수학이 단순하다는 말못믿는 아마 아무도 안 믿을 걸요. 곧 믿게 될 거다. 인생이 얼마나 복잡하다는 걸 알게 된다면. 이 학생이라는 북한의 수업자가 이만 가슴 지는다저 혹시 맞지요? 돌아가시지요. 산 사람은 살아야죠. 산 사람. 살아야죠. 이 성적으로 여기서 희망 없어 틀린 문제에서 옳은 답이 나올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포기하지 않으면서 여기까지 힘들게 보지 않았네? 기름탱기야 그러니까 증명하라